한 사람의 무대가 관객의 숨을 멎게 하고 감정을 뒤흔들 수 있다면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지배하는 예술가일 것이다. 박서진이 바로 그런 존재다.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차세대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그는 화려한 장구 연주와 탄탄한 가창력으로 독보적인 색깔을 구축하며 팬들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최근 인기 프로그램 현역 가왕에서 박서진이 겪고 있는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다. 실력과 인기를 겸비한 그가 예상치 못한 탈락 위기에 몰리며 논란의 중심에 섰다. 공정성 시비가 끊이지 않는 가운데 그는 어떻게 관객을 사로잡고 다시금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냈을까? 박서진이 현역 가왕에서 보여준 무대는 언제나 강렬했다. 감정을 담은 섬세한 표현력, 장구와 어우러진 퍼포먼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정성이 깃든 목소리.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계속해서 낮은 점수를 받아 탈락 위기에 놓였다. 1. 연예인 판정단의 미스터리한 점수 분배. 박서진의 무대는 유튜브 조회수나 대국민 투표에서 항상 상위권을 차지했지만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에서는 극단적으로 낮은 점수를 받았다. 심지어 몇몇 무대에서는 빵점이라는 충격적인 평가까지 받으며 시청자들의 의문을 자아냈다. 이 마스터들의 픽 논란. 경연 프로그램에서 특정 참가자를 밀어주는 픽 논란은 늘 존재해왔다. 하지만 이번 시즌의 현역 가왕에서는 유난히 이러한 논란이 거세다. 박서진이 뛰어난 실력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참가자들이 과도하게 높은 점수를 받는 장면이 포착되며 공정성 논란이 불거졌다. 3. 시청률을 위한 자극적인 연출. 제작진이 박서진과 같은 강력한 참가자들을 탈락 위기로 몰아넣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드라마틱한 연출이다. 강한 팬덤을 가진 가수가 위기에 처하면 시청률이 급상승한다는 것은 방송계에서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이다. 하지만 이런 방식이 과연 공정한 것인가? 이 모든 논란 속에서도 박서진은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무대를 통해 더욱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노래는 실력으로 증명하는 것이다. 박서진은 말이 아니라 무대로 자신을 증명했다. 현역 가왕 준결승에서 그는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냈다. 무대에 오르기 전 그는 깊은 숨을 내쉬며 속삭였다. 내가 여기까지 온 이유를 보여주자. 조명이 어두워지고 무대에 장구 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관객들은 숨을 죽였다. 그의 손끝에서 울려 퍼지는 장구의 리듬과 함께 박서진의 목소리는 무대를 가득 채웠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인간의 이야기가 담긴 감동적인 서사였다. 고된 길을 걸어오며 스스로를 다져온 한 가수의 외침이었다. 그 순간 모든 논란과 불공정한 점수 따위는 무의미해졌다. 오직 그의 목소리만이 남아 무대를 지배했다. 관객석에서는 곳곳에서 울음이 터졌다. 일부 팬들은 눈물을 훔치며 박수를 보냈고 심지어 판정단 중 일부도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 이 무대를 통해 박서진은 다시 한번 장구왕자라는 타이틀이 결코 우연이 아님을 증명해냈다. 박서진의 팬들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그의 정당한 평가를 요구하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1. 유튜브 조회수와 대국민 투표의 압도적인 수치. 박서진의 무대 영상은 항상 수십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 심지어 그가 낮은 점수를 받은 무대조차 다른 참가자들보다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다. 이 공정성을 요구하는 팬덤의 목소리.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박서진을 공정하게 평가하라는 요구가 빗발쳤다. 일부 팬들은 아예 청원운동까지 벌이며 프로그램 제작진을 압박했다. 하지만 이런 논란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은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프로그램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무대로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겠다는 의지를 보였다. 현역 가왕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든 박서진의 가치는 이미 입증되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를 장악하는 예술가이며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독보적인 존재다. 앞으로 그가 나아갈 길은 더욱 창창하다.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 박서진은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고 퍼포먼스를 결합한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는 젊은 세대까지 트로트에 관심을 갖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다. 강력한 팬덤과 대중성. 박서진은 이미 충성도 높은 팬층을 확보했다. 그가 어떤 길을 걷든 팬들은 변함없이 그를 지지할 것이다. 음악 외적인 가능성. 가수뿐만 아니라 예능, 뮤지컬, 심지어 연기까지 확장할 가능성이 크다. 그의 자연스러운 입담과 무대 장악력은 다양한 분야에서도 빛을 발할 것이다. 어떤 역경 속에서도 진정한 가수는 자신의 무대로 말한다. 박서진은 그 사실을 온몸으로 증명했다. 공정성 논란, 탈락 위기, 제작진의 연출 속에서도 그는 오직 무대에 집중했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장구 소리는 관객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다.
현역 가왕위 결과가 어떻든 박서진의 시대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노래로 세상을 울릴 준비가 된 진정한 가왕 박서진의 전설은 계속된다. 박서진의 준결승 무대가 끝나자 관객석에서는 숨죽인 채 결과를 기다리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누구나 그의 무대가 완벽했다고 생각했지만 이미 여러 차례 예상을 벗어난 점수 분배가 이루어졌기에 팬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었다. 그 순간 MC가 호명한 점수는 충격적이었다. 박서진, 연예인 판정단 점수 20점. 순간 객석에서 탄식이 터져나왔다. 신유가 실수를 하고도 100점을 받았던 것을 고려하면 박서진에게 주어진 점수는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수준이었다. 팬들은 어이없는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고 심지어 출연진들조차 충격을 감추지 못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대국민 투표 점수가 합산되면서 상황이 급변했다. 대국민 투표 점수 140점 만점. 박서진이 준결승에서 역대급 반전을 만들어냅니다. 이 한마디의 무대는 그야말로 폭발했다. 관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함성을 질렀고 박서진의 팬들은 눈물을 흘리며 환호했다. 박서진은 잠시 멍한 표정을 짓더니 이내 무대 위에서 깊이 허리를 숙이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점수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그것은 공정하지 못한 시스템 속에서도 실력과 진정성이 결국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역사의 순간이었다. 무대 위에서는 울지 않겠다. 그가 늘 말해왔던 원칙이었다. 하지만 이날만큼은 그의 눈에도 눈물이 어렸다. 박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힘든 시절을 거쳐 올라온 자수성가형 스타다. 어린 시절 그는 시장을 돌며 장구를 두드리고 무대가 아닌 길거리에서 노래를 불렀다. 사람들의 조롱과 냉대를 받으면서도 그는 오로지 음악만을 믿고 버텨왔다. 그런 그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는 바로 팬들이었다. 1. 박서진 팬덤의 충성도는 남다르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며 직접 팬카페에 글을 올리고 행사 후에는 끝까지 남아 팬들과 사진을 찍고 인사를 나눈다. 이렇듯 진정성 있는 태도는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이 팬이 곧 가족이라는 그의 마인드. 박서진은 공연 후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말하며 늘 감사를 표한다. 팬들을 단순한 지지자가 아닌 가족처럼 여기는 그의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이런 팬덤의 힘은 결국 대국민 투표에서도 빛을 발했다. 팬들은 SNS와 커뮤니티에서 조직적으로 투표를 독려하며 박서진의 공정한 평가를 요구하는 목소리를 내왔다. 결국 박서진의 힘은 단순한 실력만이 아니라 그를 향한 대중의 지지에서도 나온다는 사실이 다시 한번 입증되었다. 박서진이 준결승에서 기적적인 반전을 만들어냈지만 프로그램의 공정성 논란은 여전히 끊이지 않았다. 1. 연예인 판정단의 모순적인 점수 부여. 박서진에게 극단적으로 낮은 점수를 준 판정단이 특정 참가자들에게는 의외로 높은 점수를 부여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지적을 받았다. 특히 가사 실수가 있었던 참가자들이 높은 점수를 받는 반면 완벽한 무대를 선보인 박서진이 낮은 점수를 받는 장면은 시청자들의 분노를 샀다. 이 밀어주기 의혹과 불공정한 연출. 특정 참가자들이 무대 이후 감동적인 서사와 함께 집중 조명을 받는 반면 박서진의 무대는 상대적으로 짧게 편집되거나 강조되지 않는 경향이 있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특정 인물을 픽하여 우승자로 만들려는 의도가 아니냐는 의혹을 불러일으켰다. 이러한 논란이 커지면서 결국 현역 가왕 제작진은 공식 입장을 내놓았다. 모든 참가자는 동등한 기준에서 평가받고 있으며 연예인 판정단과 제작진은 공정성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해명은 오히려 논란을 더욱 부추겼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여전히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를 가지지 못하고 있었고 방송사에는 수많은 항의 전화와 게시물이 쏟아졌다. 무대 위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난 내 길을 갈 것이다. 박서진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현역 가왕이라는 무대에서 어떤 부당한 대우를 받든 결국 자신의 음악과 실력으로 승부를 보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다. 1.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으로서의 가능성. 그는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퓨전 트로트에도 도전하고 있다. 장구 퍼포먼스를 접목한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종합예술위 경지에 도달하고 있다. 이 국내를 넘어 해외 무대까지 박서진의 유튜브 영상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꾸준히 조회수가 증가하고 있다. K트롯 열풍이 불면서 해외 공연 요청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 3. 음악 외 활동, 예능, 연기, 뮤지컬. 그의 재치 있는 입담과 예능감은 이미 여러 방송에서 입증되었다.
향후 예능 프로그램 출연뿐만 아니라 뮤지컬이나 연기자로서의 가능성도 열려있다. 박서진은 현역 가왕에서 수많은 논란과 역경을 마주했지만 그는 무너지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더 강해졌고 더 단단해졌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현상이 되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삶을 위로하고 꿈을 향한 희망을 노래하는 하나의 이야기다. 이제 박서진의 시대가 시작된다. 그리고 우리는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전설을 목격할 준비를 해야 한다. 장구왕자 박서진. 그는 어떤 역경에도 무대를 지배한다. 그리고 그의 노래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